인간 행동에 대한 중요한 진실 중 하나는 누군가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말만으로는 표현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눈빛, 몸짓, 어조, 에너지와 같은 무언의 언어 속에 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러한 비언어적 언어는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오늘은 여성이 당신과의 더 깊은 관계를 간절히 바라고 있을 때 드러나는 미묘한 신호들을 해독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심리학, 감정, 그리고 진정한 매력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알아차리는 법을 배우면 당신은 더 이상 다른 사람과의 만남을 바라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녀가 단순한 친구 이상의 관계를 원한다는 강력한 신호 일곱 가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그녀의 눈빛이 말합니다. 눈은 영혼의 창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매력에 있어서 눈은 가장 먼저 열리는 문입니다. 예의상 눈길을 주고받는 것은 흔한 일이지만 그녀의 눈이 당신에게 오래 머물거나 당신의 눈을 계속해서 마주치거나 당신의 입술을 쳐다본 후 다시 당신의 눈을 바라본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무의식적인 매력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은 말로 표현되지 않을지 몰라도 눈빛은 진심을 드러냅니다. 두 번째 신호는 그녀가 당신에게 닿을 이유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접촉은 우리가 가진 가장 오래된 소통 방식 중 하나입니다. 접촉은 친밀감, 편안함, 그리고 따뜻함을 만들어냅니다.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때 그녀는 종종 가벼운 접촉을 시도합니다. 웃으면서 당신의 발을 만지거나 우연히 스치거나 셔츠에 무언가를 만져주는 것, 이러한 행동들은 단순한 제스처가 아닙니다. 심리학에 따르면 잦은 작은 접촉은 매력의 신호입니다. 이는 그녀가 조금씩 경계를 시험하고 당신을 자신의 물리적 공간으로 초대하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그녀 앞에서 몸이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매력은 사람의 자세를 편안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 쪽으로 몸을 기울이거나 팔짱을 풀고 앉거나 다리를 당신 쪽으로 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뒤로 넘겨 목을 드러내거나 당신이 말하는 동안 고개를 살짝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작지만 꾸준한 신호들은 몸이 당신과 함께 있으면 안전하고 더 깊은 관계를 맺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열린 몸짓 언어는 당신이 볼 수 있는 가장 명확한 무언의 초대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그녀의 목소리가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장난스럽거나 부드러워지거나 특별해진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호감을 느끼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목소리가 얼마나 많이 변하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말할 때 어조가 부드러워지거나 따뜻해지거나 약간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녀의 말에서 장난스러운 뉘앙스를 느낄 수도 있고 오직 당신과 그녀만이 아는 농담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친밀감을 위한 도구가 되어 아무에게나 공유하지 않는 따뜻함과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력이 자랄 수 있는 공유된 사적인 세계를 만드는 그녀만의 방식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그녀의 칭찬이 겉모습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예뻐 보이네요 와 같은 피상적인 칭찬은 예의 바른 말이지만 그녀가 당신의 성격, 회복력, 독특한 유머 감각 또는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방식에 감탄한다면 그것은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외모뿐 아니라 당신의 본질을 강조하는 칭찬은 진정한 존경심을 드러냅니다. 그러한 세부 사항을 알아차리고 표현한다는 것은 그녀가 당신에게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는 일종의 취약성입니다. 이것은 그녀가 난 당신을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당신을 느껴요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 그녀는 둘만의 시간을 찾습니다. 매력은 사람들 속이 아니라 친밀한 분위기에서 피어납니다. 만약 그녀가 산책을 제안하거나 파티에서 둘만 따로 시간을 보내자고 하거나 단체 채팅 후 개인 메시지를 보내는 등 항상 당신과 떨어져 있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녀는 방해 요소를 없애고 당신과 개인적인 관계를 쌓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적인 공간을 원하는 것은 비밀을 지키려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관계가 발전할 수 있는 안전하고 특별한 공간을 만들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 그녀가 당신 곁에 있을 때 그녀의 에너지가 변합니다. 매력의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는 생물학적인 반응입니다. 여성이 당신에게 매력을 느낄 때 그녀의 몸은 반응합니다. 당신이 칭찬할 때 그녀의 뺨이 붉어질 수 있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가 더 커지거나 더 활기차질 수 있습니다. 또는 머리카락이나 액세서리를 만지작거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긴장감과 고조된 감정의 조합은 불편함이 아니라 화학적 끌림입니다. 그녀의 몸은 당신에게 당신은 나를 살아있게 만들어주고 나는 그것을 숨길 수 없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그 어느 하나 개별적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통찰력은 패턴을 관찰하는 데서 나옵니다. 이러한 징후들이 여러 개 나타날 때 그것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바로 그때 표면 아래에 더 깊은 무언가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징후들은 마치 빵 부스러기와 같아서 찾아볼 줄 아는 사람들을 위해 남겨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이해하는 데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목적은 이러한 신호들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감성 지능, 친절함, 그리고 존중으로 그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가장 강한 남자는 매력을 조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매력을 존중하고 키우고 진정성 있게 쌓아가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결코 게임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상호 존중과 욕망을 바탕으로 유대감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알아차렸을 때 가장 강력한 행동은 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녀의 솔직함에 당신 자신의 자신감과 진실성을 더하는 것이죠. 결국 매력의 비언어적 표현은 속임수가 아니라 진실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의 눈빛, 몸짓, 목소리, 칭찬은 모두 더 큰 이야기의 조각들입니다. 그녀는 직접적으로 말하지는 않지만 당신이 간절히 듣기를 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다음에 이러한 패턴들을 알아차렸을 때 무시하지 마세요. 주의를 기울이고 소통에 집중하며 최고의 관계는 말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침묵, 신호, 그리고 꾸며낼 수 없는 에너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숨겨진 언어를 이해하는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 통찰력이 도움이 될 만한 사람과 공유하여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생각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심리학, 매력, 그리고 관계에 대한 더 유익한 강의를 원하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메시지가 유익했다면 유튜브의 새로운 하이프 기능을 사용하여 주변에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지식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국 매력은 속임수나 거칠애가 아니라 이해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침묵의 신호를 읽을 수 있다면 평생 지속될 수 있는 더 깊고 진실한 관계를 열어가는 열쇠를 쥐게 될 것입니다.